신장, 즉 콩팥은 노폐물이 걸러지고 소변이 생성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콩팥에서 소변이 생성이 되어서 요관을 따라서 방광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여기에서 모였다가 괄약근을 풀면 바깥쪽으로 배출되는 데까지를 비뇨기계라고 합니다. 소변은 신장에서 만들어지는데 신장은 크게 겉질, cortex, 속질, medullary, 그 다음에 여기에서 소변이 만들어져서 모이는 곳이 여기 calyx라고 되어 있는 술잔에 모입니다. 술잔에 모인 것이 모이고 모여서 pelvis, 깔때기 쪽에 모여서 ureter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정확하게 소변이 만들어지는 것은 이 사각형 안을 보면 됩니다. 저 사각형을 확대하면 이렇게 복잡한 구조가 나와요. 어, 이게 뭐냐면 네프론이라는 겁니다. 네프론은 뒤에 on이 붙죠. on이 붙는 거는 거기에 있는 가장 기본적인 단어를 단위를 얘기할 때 on이 붙어요. 그래서 신경계를 할 때는 뉴론 해서 신경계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 할 때도 이렇게 on이 붙습니다. 콩팥 한 개에 이 네프론이 한 백만 개 정도 있어요. 네프론이 정확하게 뭐냐? 여기하고 요관을 합친 거예요. 요, 요게 뭐냐 하면 이거는 콩팥 소체라고 합니다. 콩팥 소체는 뭘로 이루어져 있냐면 혈관이 이렇게 막 있죠. 이게 사구체예요. 혈관이 뭉쳐 있는 거. 그리고 그 겉을 주머니처럼 이렇게 싸고 있는 게 있습니다. 요게 사구체 주머니예요. 이걸 합쳐서 콩팥 소체라고 합니다. 얘가 뭘 하냐? 이 혈관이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주머니 안에 이렇게 혈관 다발이 많이 있어서 혈관에서 노폐물들 같은 게 이렇게 다 나와요. 여과돼서 나와요. 그거를 받아서 필터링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혈관에서 막 이렇게 바깥쪽으로 그냥 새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필터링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보면, 자, afferent arteriole, 그 다음에 efferent arteriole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들세관, 그 다음에 이거는 날세관이라고 해서 이 주머니 속으로 들어가는 거, 그 다음에 얘는 나오는 거예요. 자, 직경을 보시면 들어가는 애가 훨씬 더 두껍습니다. 그러면 이 주머니 속으로 들어갈 때 아주 큰 수압으로 들어갔죠. 나올 때는 수도꼭지가 거의 잠겨 있다고 보시면 여기에서 막 바깥쪽으로 삐져나가려는 힘이 더 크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여과가 일어나게 돼요.
그때 만들어진 것이 처음 원뇨가 만들어집니다. 처음 여과된 원뇨가 만들어지는데 하루에 총 여과되는 양은 백육십 리터입니다. 백육십 리터가 우리 몸에서 다 나오면 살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복잡한 세관들에서 재흡수가 일어납니다. 재흡수는 구십구 퍼센트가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남은 일 퍼센트, 그럼 한 일 점 육 리터 정도 되죠. 일 점 육 리터만이 오줌으로 배출됩니다. 그러면 세관에서 어떤 것들이 재흡수되냐? 자, 토리 쪽 세관에서 포도당하고 아미노산이 흡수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변에는 당이 없는 겁니다. 이게 나오면 당뇨예요. 그리고 헨레고리를 지나서 먼 쪽 세관에서는 포타슘, 칼륨, 어, 같은 말이죠. 이거를 분비를 합니다. 그 뜻은 오줌으로 최종적으로 배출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신장이 안 좋은 경우에는 이 포타슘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고칼륨 혈증이 올 수 있어요. 고칼륨 혈증이 오면 심정지가 옵니다. 그래서 어, 신질환자에서는 칼륨이 높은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배출이 원활하게 안 되기 때문이죠. 그렇게 소변이 모이고 모여서 마지막으로 모이는 곳이 집합관입니다. 이 집합관이 여러 개가 있어요. 이 여러 개가 집합관이 모이면 아까 그 큰 그림에서 어디에서 빠지냐면 이쪽에 있는 renal papilla라고 하는 콩팥 유두로 연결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빠져나와서 이렇게 술잔과 깔때기에 모여서 요관으로 배출이 되게 되는 거죠..